내가 누구? 아이티 신이다 내가. 아, 여러분들 지금 이더리움 물을 탔는데 지금 큰일 났어요. 더 떨어지는데? 물을 탔는데 떨어져 버리는데? 이건 안 되는데? 야, 이거 정리 본조로면 정리해야 되는데. 음. 야, 팔백 불에서 어떻게 반토막이 났냐? 십 불, 십 불, 십 불 이렇게 탄 거야. 여기서 한번 타고 여기서 한번 타고 저기 위에서 한번 탔어요. 굉장히 이것도 보수적으로 탄 거거든요. 봐봐야죠. 아직까지는 봐줄만해. 아, 오늘 좀 편하게 차트 보려고 했더니 왜 이러는 거야? 야, 근데 솔라나는 힘이 좋네요, 여러분들. 솔라나. 리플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리플도 괜찮네. 야, 여기 근처까지 다 왔네. 야, 아까 매도를 했어야 됐나? 고점에서. 다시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진짜 오늘 아침에 타점 좋았는데 거의 신의 타점에 들어갔잖아요. 아니, 이더리움 지금 이거 맞나? 물을 완전 잘 탔어. 여기서 십 불 여기서 물 한번 탔는데 이게 망해버렸네. 와, 일단 해보겠습니다. 리플이랑 여러분들 솔라나는 굉장히 잘 버티지 않나요? 리플, 솔라나. 그래도 여러분들 오백 불을 달성을 했다. 지나간 것은 잊어버리고 오백 불 달성했다라는 거에 만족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이거 해줘야 돼. 여기서 올라가줘야 돼. 여기서 한번 익절? 아니야, 물을 일단 잘 타놨잖아. 영 점 오 퍼센트만. 리플이 파워가 세네. 리플 솔라나 괜찮네. 야, 이거 물 탄데 이거 잘 해줘라. 야, 이거 백 불 큰데? 아니야, 얘 좀 기다려보자. 안 먹어도 된다는 마인드. 백 불 안 먹어도 된다는 마인드로 가보겠습니다. 애매하다, 애매해. 얘는 좀 내려오면 사버릴까? 리플이랑 물 한번 타보자. 솔라나랑 십 불씩 한번 타볼게요. 십 불씩 타보고 오늘 승부를 한번 봐보자. 에이씨, 모르겠다. 삼백 불까지만 손실 본다고 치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삼백 불 오면은 안 돼요. 좀 정리를 해야 돼. 삼백 불 오면은 다시 잡아야 돼. 정리 싹 다 하고 다시 잡아야 돼. 삼백 불 오면. 지금 이 삼백 불이랑 오백 불이랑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야, 이거 좀 크다. 이제 이더 솔라나도 삼십 불이야. 그다음 리플도 삼십 불이고. 이거 좀 많이 갔어. 이거 시드 대비 너무 많이 갔어. 이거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쉬지도 않고 이 퍼센트를 뺐어, 이더리움이. 여기서 이더리움이 이렇게 쉽게 죽는다고? 나쁘지 않아요. 지금 괜찮거든요. 아직까지는 좀 버틸만 해요. 여기서 한 번만 더 올라주면 되는데, 이더리움이 여기서 한 번만 꺾이지 말고 여기서 한 번만 더 올라주면 돼. 말이 안 돼.
이더리움 이 퍼센트를 숨도 안 쉬고 뺐다고. 근데 이거 지금 이더리움 한번 잘 잡아놓으면 굉장히 크게 타고 갈 수 있거든요. 딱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여기서 지금 제대로 타고 가면 쭉 그냥 슈팅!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백 불 챌린지 이틀차 진행하고 있는데요. 백 불로 일단 오백 불까지는 만들었는데 기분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아까 팔백, 팔백팔십 불까지인가 갔었거든요. 지금 물을 탔는데, 음, 어, 굉장히 지금 쫄린 상황입니다. 나다기 때문에 불안하네요. 저도 좀 불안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 집중해서 차트를 진지한 마음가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더리움이 일 퍼센트만 상승해 준다면 굉장히 좋은 그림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좋습니다. 아, 모니터링 해보시죠. 리플이랑 이더를 잡아놨는데 지금 이더 변동성이 너무 커요. 지금 와, 빡세다. 일단 솔라나랑 이더리움은 계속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본장 열리면 또 몰라. 야, 일단 리플 합격. 어, 리플 잘 버팁니다. 솔라나도 좀 간당간당하네. 이더리움 좋은 자리긴 하거든요. 매수하기는 좋은 자리기는 해. 야, 야, 한번 아래로 확 빠졌다가 올라갈 것 같다 느낌이. 제발요. 지금 이더리움을 지금 정리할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굉장히 아, 아, 씨. 아, 짜증난다 이거. 정리하고 더 좋은 자리에서 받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고민 중이에요. 지금 삼백 불. 야, 정리해야겠다. 아침에, 아침에 잡은 거 그대로, 야, 더 빼겠다. 물을 세 번을 타가지고 지금 개같이 망했어. 여기서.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이렇게 불을 타면 여러분들 이런 부작용도 있습니다. 타점은 진짜 좋았어. 아, 너무 빠져. 야, 이거 음전은, 아, 이백팔십일 불? 아, 씨. 그죠? 사천이백칠십칠이 제일 좋은 자리기는 한데 사천이백칠십칠이 올까요? 여기 오면은 좀 과감하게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래도 뭐 괜찮아요. 이백, 이백오십 불? 그때 가지고 있었으면은 더 죽어났겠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좀 많이 빠고 있어가지고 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빠지면 좋아. 천불 챌린지요. 천불 너무 크지 않아요? 백 불, 백 불 가지고 천불까지 만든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은 진짜 기가 막혔는데, 아, 너무 아쉽다. 아니 근데 잠깐만, 야, 엑스알피랑 솔라나 다 뺐네. 야, 그래도 여러분들 정리 잘했다. 진짜 다행이다. 야, 솔라나 오늘 여기서 잡았어. 그냥 최저점에서 잡았는데 다시 그대로 왔네. 야, 리플도 여기서 잡았잖아. 와, 지금 중요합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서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닌데 금액을 조금씩 해서 <clears throat> 이 구간에서는 들어가줘야 돼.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리플이랑 솔라나는 그냥 분할 매수 안하고 이더리움만 분할 매수 느낌으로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됐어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더 이십일 불, 솔라나 십 불, 솔라나 십일 불, 리플 십일 불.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 팔백 불이 머리에서 떠나가질 않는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이거 뭐야, 사천까지 진짜 기다려야 돼. 일단은 무조건 받아야 되는 구간이기는 해. 받을 자리가 없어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무섭게 뺀다고? 이건 아니잖아. 반등할 때 된 것 같은데? 여기서 타고 올라가주면 돼. 일 퍼센트 오를 때마다 삼십. 어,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야, 여기 최저점에서 구매하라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까지. 야, 여기 진짜 꼬리에서 들어갔는데 이걸 그대로 다시 온, 온다고 여기까지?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오늘 나스닥 열리면 여러분들, 아, 느낌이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해. 바로 정리할 거거든요. 이백 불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플레이하기가 편하거든요. 딱 여기까지. 리플이 반등이 세네요. 진짜. 제가 세 개 동시에 잡았잖아요. 리플이 제일 먼저 빨리 튀네. 이더가 제일 느려요. 심지어 이더리움 거꾸로 가려고 하고 있어. 자, 가보자! 여러분들, 이 타점이 다시는 이번 연도에 보지 못할 수도 있는 타점이 될 수도 있어. 진짜 모르는 거예요. 저의 작은 소망이라고나. 진짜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야, 나스닥 일 점 팔구 퍼센트 빠졌어. 와, 이마롤 가지 않을까요? 아니, 너무 많이 떨어졌어. 야, 솔라나가 가는데? 아예 모르겠다. 이더리움 불 타버릴게요. 난 원래 백 불에서 시작했잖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사백오십 불 돌파! 오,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이더리움. 나이다! 오! 이야! 오백 불 돌파! 이야! 오백 불 돌파! 씨. 내가 된다 했지? 간다 그랬지? 나 누구야? 나 코인붐이야. 타점 어떤데요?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저기 들어가면 좋아요. 나도 맨날 할 수 있어. 만 팔천 불만 보여주잖아. 물 타버렸어요. 나이스. 이야, 제대로 걸렸네. 내가 누구? 아이티 신이다. 내가. 어때요 여러분들? 백 불로 단 이틀 만에 육백칠십 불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여기서가 중요하거든요. 우리의 대장 비트코인을 한번. 응? 비트 오늘 뭐예요 여러분들? 왜 이래? 갑자기? 왜 날 설레게 만드는 거야?
칠백 불 여러분 좀 달, 달달한데요? 야, 야, 삼십일 불, 십일 불로 여러분들 칠백 불까지 돌파했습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진짜 장난 아니네. 지렸다. 제대로 걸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 일차인데 야, 이게 칠백 불 가까이 수익이 나버렸어. 솔라나가 좀 파워가 좋네요, 여러분들. 솔라나 백구십사에 들어갔잖아요, 오늘 아침에. 와, 그거 그 진짜 아까 물 한번 제대로 탔으면 차단 나긴 했겠다. 계속 들고 왔으면. 그래도 저는 혹시 모르니까 칠십오 퍼센트 다 익절해 놓을게요. 칠십오 퍼센트씩 싹 다 익절 완료. 나이스 앤. 아니, 오늘 천불 못 찍어요. 왜 못 찍냐면 방금 익절해버렸어. 칠십오 퍼센트 익절해서 칠백 불 정도까지는 삼 불, 이 불, 육 불 이렇게 남았어. 이렇게 해도 지금 제 시드가 육 불, 뭐 이 불, 삼 불 이렇게 적게 들어가 있지만 백 불로 칠백 불까지 온 거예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다 수익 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축하드리고, 저희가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 돈 잘 살려서 십오 일까지 천 불, 이천 불, 삼천 불 이렇게 한번 함께 벌어보는 그런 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요. 추가로 제가 만약에 포지션 들어가고 싶은 거 있으면은 어, 텔레그램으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